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이동엽 원장입니다. 허리디스크 치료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치료가 바로 신경주사 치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경주사 치료를 받을 때 알아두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네 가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경주사 치료 효과. 두 번째, 신경주사에 사용하는 약물. 세 번째, 신경주사 치료 비용. 네 번째, 신경주사의 실비 적용 여부. 이런 순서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경주사의 치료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신경주사는 단순한 마취 효과다. 진통밖에 되지 않는다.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시술이나 수술을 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경주사 치료는 허리디스크 탈출과 파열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어, 어떤 선생님은 진통 효과라고 하는데 원장님은 근본적인 치료 효과가 있다고 하시네요. 어떤 말이 맞는 말일까요? 자, 제가 그래서, 어, 간단한 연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 최근 사 개월 동안에 허리디스크 파열로 인해서 심한 방사통을 호소하면서, 어, 선수촌병원 이동엽 원장에게 스테로이드 없는 신경주사 치료를 받으신 환자분, 어, 서른다섯 분의 치료 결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신경주사 치료 전에 다리 방사통은 굉장히 심하게 호소를 하셨는데요. 통증 점수가 칠 점에서 십 점 사이로 매우 심한 경우만 연구에 포함을 했습니다. 서른다섯 분의 평균 연령은 오십일 세, 어, 디스크 파열 부위는 요추 사 번, 오 번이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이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 요추 삼, 사 번 순이었습니다. 어, 서른다섯 명 중에서 서른두 명, 어, 구십일 점 사 퍼센트의 환자분이 신경주사 치료를 받은 후에 방사통이 현저하게 호전되어 수술을 피했습니다. 신경주사 치료 후에 방사통이 호전된 서른두 명은 치료 전에 방사통이 평균 구 점 오 점에서 치료 후에 일 점 오 점으로 매우 호전되었습니다. 방사통이 호전되기까지 평균 네 번 신경주사 치료를 받으셨고요. 방사통이 호전되기까지 치료기간은 평균 오 점 오 주, 어, 약 한 달 조금 넘는 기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신경주사 치료를 받은 서른다섯 명 중에서 혈종, 세균 감염, 마비, 경막 손상 등 신경주사 치료에 관련된 부작용, 부작용은 전혀 없었습니다. 서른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은, 어, 신경주사를 치료를 받았지만 통증이 호전되지 않아서 신경박리 시술을 이 차로 시행을 했습니다.
세 명 중에 두 명은 신경박리 시술 후에 통증이 좋아졌고요. 하지만 나머지 한 명은 신경박리 시술을 해도 통증이 호전되지 않아서 결국 현미경 디스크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자, 허리디스크 파열로 심한 방사통을 호소하던 환자분들 서른다섯 명 중에 서른두 명, 구십일 점 사 퍼센트의 환자분이 신경주사 치료 후에 방사통이 호전되어서 시술이나 수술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스테로이드 없는 신경주사 치료는 허리디스크 파열로 심한 방사통을 호소하는 환자분들을 치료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일 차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네, 치료 효과 엄청나죠? 자, 두 번째로 신경주사 치료에 쓰는 약물이 어떤 약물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일단 저는 스테로이드는 쓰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는 일단 뺄게요. 자, 그 다음에 사용하는 약물은 하이알유로니다제라는 약물과 리도케인이라는 약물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알유로니다제는 어, 탈출되거나 파열된 허리디스크 조각과 척추신경 사이에 달라붙어 있는 유착을 박리시켜주고, 어, 그 결과 허리디스크 조각의 크기가 작아져서 흡수되도록 유도하는, 어, 치료 효과가 있는 약물입니다. 부작용이 거의 없는 약물이고요. 아주 드물게 두드러기나 가려움 같은 알러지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지만 매우 드물어서 거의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 약물입니다. 어, 두 번째로 리도케인은 아시다시피, 어, 마취적인, 마취 효과가 있는 약물이죠. 일시적인 마취 효과를 같이 보이는 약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알유로니다제, 리도케인 두 가지 약물을 사용하고 스테로이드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경주사 치료 비용이 얼마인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신경주사 치료 비용은 병원마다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 제가 사용하는 약물 중에서 하이알유로니다제라는 약물은 의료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어, 비급여 약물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현재 저한테 신경주사 치료를 받으시면, 어, 회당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어, 치료비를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신경주사 치료가 실비 적용이 되는지 굉장히 자주 물어보십니다. 대부분의 경우 신경주사 치료는 실비보험 적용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환자분마다 가입한, 어, 실비보험 약관이 다 다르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환자 본인이 직접 보험회사에, 어, 전화로 실비가 적용이 되는지 여부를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습니다. 오늘은 신경주사 맞을 때 반드시 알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네 가지, 어, 신경주사 치료 효과, 신경주사에 사용하는 약물, 신경주사 치료 비용, 그리고 실비 적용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